우리 하나님의 말씀 함께 보실 텐데 오늘은 아가서 2장입니다. 아가서 2장 1절부터 17절까지 제가 가진 구약성경 961면쯤에 있습니다. 아가서 2장 1절부터 17절까지를 저와 함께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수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돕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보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내 사랑하는 자의 목소리로구나. 보라, 그가 산에서 달리고 작은 산을 빨리 넘어오는구나.
내 사랑하는 자는 노루와도 같고 어린 사슴과도 같아서 우리 벽 뒤에 서서 창으로 들여다보고 보며 창살 틈으로 엿보는구나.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비둘기의 소리가 우리 땅에 들리는구나.
무화과나무에는 푸른 열매가 익었고 포도나무는 꽃을 피워 향기를 토하는구나. 나의 사랑 나의 어여쁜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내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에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함께 읽겠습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와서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 전에 9시 우리 한양의 가족들과 그리고 영상으로 오늘도 삶의 자리에서 함께 예배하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삶 가운데 가득하시기를 먼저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사랑을 가꾸고 지키는 방법입니다. 사랑을 가꾸고 지키는 방법.
자, 오늘날 우리는 사랑이라는 단어를 참 쉽게 사용하는 것을 봅니다. SNS의 좋아요부터 유행어가 된 감정 표현까지 사랑이라는 것은 일상 속에서 끊임없이 표현되고 사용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그만큼 진정한 사랑의 무게와 깊이는 조금은 예전과는 다르게 사라지거나 희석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감정과 욕망에 휘둘리는 것 같고 관계는 쉽게 시작되었다가 너무나도 가볍게 끊어지는 것을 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이 말하는 사랑은 조금은 다릅니다. 성경에서 사랑은 언약이고 기다림이고 생명처럼 돌보아야 할 대상이기도 합니다. 그 사랑의 깊이를 가장 시적으로 보여주는 책이 바로 오늘 우리가 마주한 아가서일 것입니다. 아가서는 노래 중의 노래라는 이름처럼 사랑에 관한 최고의 노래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단순한 연애시가 아니라 하나님과 그의 백성의 사이, 곧 예수 그리스도와 교회, 성도 사이의 영적 사랑과 교제를 노래하고 있는 아주 거룩한 시이기도 합니다. 1세기의 유대 랍비였던 아키바는 아가서를 이렇게 말합니다. 모든 책은 거룩하지만 아가는 지성소와 같다 말합니다. 자, 그만큼 이 책은 영적으로 가장 친밀한 하나님의 음성을 담고 있는 보물과도 같다는 겁니다. 특히 아가서 2장은 어떤 봄의 이미지 속에서 사랑이 피어나고 깊어지고 지켜지는 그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먼저 술람미 여인은 자신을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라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신랑은 이렇게 응답하지요. 내 사랑아, 너는 백합화 같도다. 자, 또한 본문은 겨울이 지나고 꽃이 피고 노래할 때가 이르렀다 11절 이하에 기록하고 있죠. 계절의 전환을 통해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우리를 깨우는 그 놀라운 은혜를 또한 이 계절을 빗대어 우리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장의 중심 메시지는 단지 사랑의 그 단지 시작에 있지 않습니다. 꽃을 피었을지라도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들이 있듯이 진정한 사랑은 돌봄과 인내, 경계와 기다림 속에서 지켜져야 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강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가서 2장을 통해 사랑이 어떻게 시작되고 어떻게 돌보아야 하고 또 어떻게 기다림 속에서 견고히 자랄 수 있는지를 우리는 오늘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사랑이 흔들리는 시대에 참된 사랑을 지키는 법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 말씀을 살펴보고 기도의 제목을 얻고자 합니다. 그 첫째로는 사랑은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사랑은 자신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데서 시작됩니다. 자, 아가서 2장은 사랑받는 자의 고백으로 시작됩니다. 자, 1절에서 술람미 여인이 이렇게 고백하는데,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다. 자, 이 고백은 단순한 시적 표현이나 자기 미화가 아니라 겸손하고도 깊은 자기 인식이 담긴 고백이기도 합니다. 자, 먼저 사론이라는 것은 이스라엘 평야에서 해안까지 이르는 아주 넓은 들판 지역을 지칭합니다. 많은 야생 들꽃들이 피어나는 곳이죠. 자, 그곳에서 수선화라 기록하는데, 자, 특별히 수선화는 귀하게 여겨지기보다는 어디서나 흔히 볼 수 있는 들꽃을 의미합니다. 자, 즉 술람미 여인은 자신을 특별한 존재로 이렇게 포장하지 않습니다. 평범하고 소외된 자리, 수고하며 살아가는 들꽃 같은 존재임을 솔직하게 고백하지요. 자, 그런데 이 고백은 <clears throat> 어떤 자신의 열등감이나 비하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나 자신을 진실하고 객관적으로 보는 눈이 있다는 어떤 증거이기도 하지요. 자, 그런데 그 순간 자, 신랑이 이렇게 응답합니다. 2절에 보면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도다라고 기록합니다. 자, 우리가 흔히 이 신랑이라는 거, 우리가 상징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뜻하는데, 자, 그녀를 백합화라 부릅니다. 순결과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꽃이지요. 자, 주목할 점은 그녀를 여자들 중에, 다시 말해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특별한 존재로 지칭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가 평범한 들꽃처럼 나 자신을 여길지라도 하나님의 눈에는, 예수님의 눈에는 가시나무 사이에서 빛나는 백합화처럼 보인다는 것이죠. 자, 이것이 하나님의 곧 사랑이라 할 것입니다. 우리를 외모나 어떤 조건, 세상의 평가로 보지 않으시고 그 존재 자체로 귀히 여겨주시는 그 사랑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시선 안에서 술람미 여인이 3절에 이렇게 다시금 고백합니다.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숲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기록합니다. 자, 이제 술람미 여인이 자신 신랑을 묘사하는데, 자, 고대 근동에서 사과나무는 대단히 드물고 소중한 나무입니다. 풍성한 그늘을 제공해주고 달콤한 열매를 맺고 쉼과 만족을 주는 나무입니다. 자, 여인이 말하는 거죠. 나는 그 나무 그늘 안에서 쉼을 얻었고 그 열매를 맛보며 기쁨을 누렸다는 겁니다. 자, 이 고백은 단순한 감정적인 만족이 아니지요. 내가 누구에게 사랑받고 있는지, 그 사랑 안에서 얼마나 내가 안전하고 자유롭고 만족감을 느끼고 있는지를 고백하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때때로 우리 자신이 아무 가치 없는 들꽃 같다고 느낄 때가 있을 것입니다. 세상은 끊임없이 우리의 외모, 학벌과 소득과 성취를 기준 삼아 나의 가치를 평가해 버립니다. 자, 그런데 하나님의 시선은 다르다는 겁니다. 너는 내 사랑이고 너는 백합하고 그만큼 귀하게 여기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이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잃어버린 정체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마련하신 그 사과나무 그늘 아래에서 참된 쉼과 위로와 기쁨을 맛보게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결코 외로운 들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눈에 가장 귀한 존재이고 하나님이 마련하신 그 그늘 안에 쉬는 가장 가치 있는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그 사랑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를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가장 존귀한 자라는 사실을 마음에 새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둘째로는 사랑은 사소한 것들을 돌보며 가꾸어야 합니다. 사랑은 사소한 것들을 돌보며 가꾸어야 합니다. 자, 아가서 2장 중반부 이하를 보면 사랑이 어떻게 깊어지고 자라나는지를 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사랑은 감정만으로 자라지 않습니다. 정성스러운 관심과 끊임없는 돌봄, 세심한 배려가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과의 사랑은 매일매일 돌보고 가꾸어야만 더 깊어진다는 것이죠. 자, 오늘 4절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여 잔칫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잔칫집, 단순한 식사의 자리 아니죠.
풍성한 교제가 있는 곳이고 사랑의 기쁨이, 감사가 넘치는 그런 것들이 오가는 친밀함의 장소일 것입니다. 자, 거기다가 사랑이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라는 표현은 그의 사랑이 나를 향한 분명하고 공개적인 선포의 의미가 이 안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몰래 사랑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분의 사랑은 우리 삶에 흔들리는 깃발처럼 뚜렷하고 확실하다는 겁니다. 그 사랑 안에서 우리는 나의 자존감, 나의 삶이 회복되고 안정감, 진정한 기쁨, 풍성한 교제가 있게 된다라는 것이죠. 자, 5절에서부터 6절에서는 여인의 내면을 더 깊게 고백하고 있는데, 자, 오늘 5절부터 6절에 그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건포도로 내 힘을 돋고 사과로 나를 시원하게 하라. 내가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사랑함으로 병이 생겼음이라. 자, 사랑의 병에 걸렸다 고백하고 있지요. 단순한 감정적 과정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앞에 압도된, 어떻게 보면 심령의 감격과 떨림을 묘사하는 표현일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순간에 하나님의 위로가 다가오는데, 자, 왼팔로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안는다. 자, 이 장면은 우리가 상상해 보면, 이렇게 떠올려 보면 한 아이가 어머니 품에 안겨 위로받는 장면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의 돌보심이 얼마나 친밀하고 실제적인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하지요. 자, 7절에서 신랑이 이렇게 고백합니다. 자, 예루살렘의 딸들아, 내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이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지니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사랑은 그 기다림 속에서 열매를 맺는데, 자, 이 구절은 사랑의 시기와 방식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또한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는 말씀입니다. 자, 주님은 강제로 우리의 마음을 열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사랑은 자발적인 응답 속에서 자라고 준비된 그 심령 가운데 깊어진다는 겁니다. 자, 우리도 누군가의 관계에서 조급하거나 억지로 끌려가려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열어주신 그때를 기다리며 섬세하게 그리고 깊은 사랑을, 그 사랑을 돌보아야 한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10절부터 13절에 보면 계절의 묘사가 이어집니다. 겨울도 지나고 비도 그쳤고 지면에는 꽃이 피고 새가 노래할 때가 이르렀는데 라고 기록하고 있죠. 자, 사랑에도 계절이 있다는 겁니다. 겨울처럼 침묵하고 때로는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 것이고, 봄처럼 피어나고 노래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궁극적으로 신랑은 다시 한번 여인에게 13절에 일어나서 함께 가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것은 이 계절의 변화처럼 어떻게 정체되어 있는 관계가 아니라는 겁니다. 늘 변하고 함께 걷고 함께 자라고 함께 열매 맺기를 원하시는 어떤 살아있는 관계라는 것이죠. 자, 마침내 15절에 아주 중요한 경고가 하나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라 고백하죠. 작은 여우, 포도원의 뿌리를 갉아먹고 열매가 맺기 전에 꽃을 훼손하는 존재이지요. 자, 이 여우는 대개 눈에 잘 띄지를 않습니다. 자, 그런데 방치하면 포도원을 완전히 무너뜨리지요. 자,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사랑의 관계에도 이런 작은 여우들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사소한 오해를 풀지 않은 태도, 반복되는 무관심, 기도의 게으름, 은밀한 불평과 비교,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 습관, 이런 작은 여우는 우리의 사랑을 서서히 약화시키고 결국 관계 전체를 병들게 만든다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가족 간의 사랑도, 교회 공동체의 우애도 마찬가지란 것이죠. 사랑은 방치하면 자라는 감정이 아니라는 겁니다. 가꾸고 지키고 돌봐야 열매를 맺는, 어떻게 보면 믿음의 열정이 담겨져야 한다는 것이죠. 혹여나 우리 삶에 침투한 작은 여우가 무엇인지, 혹여나 기도하지 않는 습관인지, 아니면 성도 간의 사랑을 흐리게 만드는 비교와 비난인지, 하나님과의 시간을 갉아먹는 분주함인지, 사랑은 언제나 사소한 것에서 무너지고 사소한 것으로부터 지켜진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 오늘의 우리의 이 사랑도 지켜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끝으로는 사랑은 계절의 변화 속에서도 함께하는 인내와 기다림입니다. 인내와 기다림.
자, 사랑은 언제나 뜨거운 감정과 기쁨으로만 유지되지는 않습니다. 사랑에는 분명 계절이 있습니다. 봄날처럼 앞서 우리가 함께 살펴본 대로 설레는 순간도 있지만 때로는 거리를 두게 되는 시간도 있고 겨울처럼 침묵과 기다림만이 남는 시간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진정한 사랑은 이 모든 계절을 함께 견디는 것이라 할 것입니다. 그 속에서 더욱 깊어지고 단단해지겠죠. 자, 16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도다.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하였다라는 것은 단순한 소유 그런 의미보다는 전적인 헌신과 연합을 의미합니다. 나는 그의 것이고 그는 나의 것이라. 이 고백은 사랑의 언약이자 결합을 선언하는 어떤 신앙의 고백일 수 있습니다. 신약의 시선으로 보면, 신약 성경의 관점에서 보면 그리스도와 교회, 성도 사이의 연합을 뜻하지요. 바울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6장 19절 이하에 보면 너희 몸은 너희 것이 아니라 값으로 산 것이니 그런즉 너희 몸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더 이상 우리 자신에게만 속한 존재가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핏값으로 우리를 사셨고 우리는 그분의 소유라는 것, 그리고 우리를 자기 신부로 삼으시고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신다는 것, 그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나 이 아름다운 연합은 단번에 완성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시간 속에서 계절을 지나며 인내 가운데 자라난다는 겁니다. 여인이 오늘 이 16절 하반절의 말씀처럼 그가 백합화 가운데서 양떼를 먹이는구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그는 지금 이 사라진 것이 아니라 멀어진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의 자리에서 신실하게 일하고 계신다는 표현이 담겨져 있는데, 자, 양떼를 먹인다. 사랑하는 이가 보이지 않는 순간에도 자신의 사명과 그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자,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도 주님은 우리를 위해 여전히 일하고 계시고, 그리고 그 주님은 늘 우리를 눈여겨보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는 이 구절을 통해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17절은 여인이 간절히 외치는 겁니다. 내 사랑하는 자야, 날이 저물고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에 돌아오라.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같을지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 기다림의 마음, 애절한 기도의 부름, 그리고 다시 함께하고픈 간절한 소망이 담겨 있지요. 자, 날이 저물고 인생의 저물어가는 그 시기, 때로는 관계의 어려움의 그 침묵의 그 시기, 믿음의 어둠의 그 시기를 상징하지요. 그림자가 사라지기 전 아직 기회가 남아 있을 때 그분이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 소망과 희망의 바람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베데르산의 노루와 어린 사슴, 빠르고 민첩한 존재이지요. 즉 지체하지 말고 속히 와달라는 뜨거운 간구이기도 합니다. 어떻게 생각하면 요한계시록의 마지막의 외침을 떠오르게 하지요. 주 예수여 속히 오시옵소서. 자, 우리 신앙 여정도 이와 같습니다. 주님과 함께하는 시간이 늘 달콤하고 기쁘면 좋겠는데 때로는 그러지 않을 때가 있다는 것이죠. 고요한 침묵, 때로는 멀어진 듯한 거리감, 때로는 해가 저물어가는 저녁 같은 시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때야말로 우리의 사랑의 진심이 드러나는 시간일 것입니다. 감정이 때로는 식어도 그 관계를 놓지 않는 사랑, 보이지 않아도 여전히 나를 지켜보고 계시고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위해 일하고 계신다는 그 신뢰, 기다림 가운데 여전히 그 사랑을 지켜내는 인내, 이런 사랑이야말로 계절을 뛰어넘는 진짜 사랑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고 그 인내와 기다림 속에 하나님은 더디 더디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속히 우리의 삶 가운데 찾아와 주셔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경험하고 깨닫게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를 어여쁜 자라 부르시는 그 음성에 귀 기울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상처 있고 부족한 우리를 끝까지 품으시며 사랑으로 부르시고 사랑으로 기다리시는 그 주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내가 누구인지를 잊지 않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사소한 일상 속에서도 그 사랑을 돌보고 지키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며, 계절이 바뀌듯 삶이 흔들릴 때에도 주님을 향한 그 사랑의 기다림을 포기하지 않도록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실 줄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